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압살롬이 당장 다윗을 추격해야 한다는 아히도벨의 계략이 아닌 대규모 군사를 모아야 한다는 후새의 계략을 선택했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은 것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항복한 이유는 다윗에게 그에 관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압살롬이 다윗을 공격하는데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자신의 계략을 선택했지만 혹시라도 아히도벨의 계략대로 곧바로 추격할지도 모르니 빨리 다윗에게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왜 사독과 아비아달 제사장들에게 소식을 전한 것입니까? 그들의 두 아들이 다윗에게 소식을 전하는 임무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하니라. 다윗과 그 일행은 후새의 소식을 기다리며 요단강 나루터에 머물고 있습니다. 후새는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요단강을 건너 안전을 확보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제사장의 아들이 움직일 때입니다. 그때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압살롬 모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신속히 움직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여종의 도움을 받습니다. 두 제사장, 두 아들, 그리고 여종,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때 한 청년, 곧 압살롬에게 속한 자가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발견합니다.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만약 두 사람이 붙잡힌다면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큰 위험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들이 발각되었다는 것을 안 두 사람은 즉시 바후림이란 곳으로 도망가 어떤 집에 우물 속에 숨습니다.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찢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바후림의 집 여인이 우물을 덮고 곡식으로 위장해 그곳에 숨어 있다고는 전혀 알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름 모를 한 사람이 작은 행동 하나로 큰 일을 했습니다. 압살롬의 추격자들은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뒤쫓아 그들이 숨은 집에 도착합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두 사람을 숨긴 여인은 추격자들을 다른 방향으로 유도합니다. 마치 여리고의 기생 라합과 같습니다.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우여곡절 끝에 후새가 전한 메시지가 다윗에게 전달됩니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후새의 경고대로 신속하게 요단을 건너가는 다윗과 백성들입니다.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아히도벨은 기회를 놓친 압살롬이 다시는 다윗을 이길 수 없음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압살롬에게 걸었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실패와 절망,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후새부터 우물을 덮어준 여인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수고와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지위도 명예도 그 어떤 조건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뛰어난 아히도벨은 버림받았지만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까지도 하나님은 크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작고 미약하지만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께 쓰임받아 큰 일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연합될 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